네, 안녕하십니까 모드개러지 시청자 여러분. 오늘 하체 살펴보게 할 차량인데 모델Y 주니퍼 런치 에디션 모델입니다. 테슬라의 이제 최신 기술과 디자인이 집약된 한정 모델, 완전 자율주행 기능과 다양한 프리미엄 옵션이 이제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는 향상된 주행 성능, 그리고 실내 편의 사양, 그리고 가족 단위 사용자에게 매력을 느낄 수 있을 만한 모델입니다. 기존 모델 Y랑은 조금 차별화 두려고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랑 드디어 통풍 시트가 들어왔다는 거 기본으로, 그리고 뒷좌석 reclining이랑 뭐 여러 가지가 바뀌었어요. 테슬라라는 브랜드는 기존에 저희가 알고 있는 자동차 제작 회사에서 이야기하는 풀 체인지 아니면 페이스리프트 뭐 이런 방향성을 따라하지 않아요. 쉽게 말씀드리면 그랜저도 이제 완전한 새로운 그랜저가 있고 페이스리프트 된 그랜저가 있고, 풀 체인지 모델 같은 경우는 플랫폼이라는 게 바뀌는 그런 단계가 이제 풀 체인지 개념으로 두고 있는데, 테슬라 같은 경우는 그냥 기본 일반 모델을 생산하면서 중간에 플랫폼을 바꿔요. 바꾸는데 그게 연식별로 바뀌어요. 모델 Y 같은 경우는 처음 나왔을 때는 뒤쪽도 unibody, 앞쪽도 unibody, welding 형식의 메인 프레임을 사용했는데, 모델 Y가 생산되는 중간 과정에 갑자기 뒤쪽 프레임이 기가캐스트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엄밀히 따지면 플랫폼이 바뀌는 거예요. 근데 보통의 자동차 제작 회사 같은 경우는 그렇게 플랫폼이 바뀌었을 때 바뀌었다라고 대대적으로 기술 광고로도 하고 차량 가격도 조금 올리고, 그러니까 그런 게 당연하게 되어 있는 게 자동차 시장. 테슬라가 처음 나왔을 때 상당히 충격을 받았던 기억이 있는데, 뭐 모델 3도 아주 저렴하게 판매되는 엔트리 모델인데 하체 셋업이나 그리고 구성하고 있는 프레임 골격들 그런 것 때문에 엄청 놀랬던 기억이 있어요. 그게 벌써 5년 6년 전 영상인데, 제가 다른 채널에서 그 모델 3 하체 리뷰가 지금 90만 명이 넘게 보고 있습니다. 모델 3뿐만 아니라 테슬라의 모든 차량을 조금 좋게 평가하는 좀 개인적인 견해가 있는데, 이 녀석만 놓고 보더라도 페이스리프트 되고 차량의 공기저항 계수도 낮아지고 디자인도 바뀌고 뭐 여러 가지 편의 장비도 추가가 되고 실제로 오너들이 느끼는 많은 점이 더 좋아졌어요. 하드웨어도 그렇고 소프트웨어도 그렇고 편의 장비도 그렇고. 근데 가격은 올리지 않았어요. 1원도 올리지 않았다는 게 이제 혁신적인 거죠. 아무튼 대표적으로 이 녀석은 런치 에디션이라서 7,300만 원짜리 차입니다. 근데 대부분 많은 분들이 구매하시는 가격은 이제 4천만 원 후반에서 5천만 원 초반대이실 것 같아요. 근데 이 녀석은 이제 7,300만 원. 그래서 조금 차별화를 두고 있는데, 그래서 이 모델도 지금 다 팔린 걸로 알고 있어요. 뭐 신규 색상도 이제 glacier blue, 요 블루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빙산 블루라고 하는데 원래 빙하는 색깔이 없는 저는 개인적으로 테슬라는 빨간색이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주요 성능이 바뀐 거는 이제 공기저항 계수, 그리고 실내 인테리어 업그레이드, 그리고 센터 디스플레이도 더 밝고 반응 속도도 더 좋아졌고, ambient light도 이제 컬러 선택 가능하게 바뀌었는데 조금 자연스러워졌어요. 기존에는 조금 튜닝한 것 같은 이질적인 느낌이 있었는데 되게 자연스럽게 심플하게 바뀌었다. 그리고 내장재는 이제 제가 좋아하진 않지만 친환경 소재랑 우드 그런 게 추가됐다. 롱 레인지가 이제 719km 주행 가능한데 기존보다 약 31km 향상된 거예요. 배터리 성능도 더 좋아졌는데 가격은 올리지 않았다. 서스펜션 튜닝이랑 변경을 많이 하면서 승차감이랑 로드 노이즈를 줄였다. 그리고 무엇보다 무선 업데이트 기반으로 소프트웨어를 계속 지속해서 개선을 해준다는 게 테슬라만의 강점. 그 다음으로 테슬라 슈퍼차저를 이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 그리고 이 차는 자고 일어나면 성능이 계속 좋아지고 있어요. 그게 테슬라의 이제 장점이죠. 심지어 테슬라가 초도에 차를 처음 만들어서 판매할 때는 고객한테 인도하기 바로 직전까지는 ABS가 작동이 안 됐어요. 이게 자동차 제작회사에서는 말도 안 되는, 상상도 못하는 문제지만 테슬라가 신차를 만들어서 판매해서 고객한테 인도되기 직전까지는 ABS가 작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ABS를 실시간 OTA로 업그레이드해서 ABS를 활성화시켰어요. 차를 싣기 위한 항구에 여러 대의 테슬라가 비상등이 계속 점멸되는 영상이 있거든요. 그게 일론 머스크가 세레머니를 한 거라고 착각을 하시는데 그게 ABS를 OTA로 업그레이드하고 있는 과정이었어요. 테슬라는 그 ABS의 작동 개입 조건이나 작동 방식을 리버스 워크라고 하는데, 합법적으로 자동차를 내가 구매했을 때 그 차가 어떻게 ABS가 작동하는지 실제로 그 데이터를 뽑아볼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걸 뽑아서 그대로 해킹해서 이 실차에다가 적용하는 게 불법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테슬라는 ABS가 작동이 안 된다고 해도 OTA로 다음날 활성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차를 판 거예요. 근데 고객들은 사실을 모르죠. ABS 유닛도 자고 일어나면 더 개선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실제 차주는 개선됐는지 모릅니다. 그냥 OTA로 계속 업그레이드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 배터리 관련돼서 컨디션 관리하는 뭐 BMS나 SOC나 이것도 계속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고, 심지어 모터 출력까지도 자고 일어나면 차가 계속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게 테슬라. 그게 중앙집권이라 그래서 CPU 두 개로 자동차 전체를 컨트롤하는 게 테슬라예요. 근데 지금 전기차로 나오는 수십 개의 브랜드들이 있지만 그 녀석들도 테슬라처럼 CPU 두 개로 자동차의 모든 걸 컨트롤할 수 있는 경지까지 오지 못했어요. 현대자동차를 예를 들면 현대자동차는 ABS 장치에 뭔가 이상이 있으면 무조건 현대 블루핸즈에 가서 ABS 유닛을 교환을 받거나 ABS 유닛에 관련된 업데이트를 서비스 센터를 가야 돼요. 테슬라는 소프트웨어 펌웨어 업데이트로는 절대 서비스센터를 방문할 일이 없다. 그러니까 이거는 혁신이고 앞으로도 테슬라만큼 쫓아올 수 있는 회사는 저는 향후 10년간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전기차 패러다임 대충 이야기 끝내고 차량 살펴보러 가시죠.
아, 근데 셰프님 일자리 없어지시는 거 아니에요?
저는 이게 좋아요. 정비성이 되게 심플해지고 간소화되기 때문에 저한테는 정비 난이도가 되게 떨어지는 거고 일이 그만큼 수월해지는 거기 때문에 모드개러지 같이 이렇게 환경이나 조건이 좋은 샵만 있으면은 굳이 테크니션의 레벨을 중요한 시대가 아닌 게 된 거죠. 정비의 난이도도 상당히 낮아지고 오진을 할 확률이 적어져요. 그러니까 뭔가 사람이 생각을 해서 경험에 의한 감각적인 기술로 그거를 진단하는 시대는 끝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오히려 내연기관 차는 신차가 나올 때마다 공부를 해야 됐지만 전기차, 옛날 미니카처럼 모터 갈고 배터리 갈고, 저는 앞으로 전기차가 더더욱 많아져서 제가 가지고 있는 경험에 의한 기술력이 더 높아졌으면 좋겠고, 반대로 이제 일상적으로 작업을 해야 되는 작업 범위에 있는 작업 난이도는 정말 많이 내려갔으면 좋겠어요. 뭐 지금 팔려있는 롤스, 벤틀리, 페라리, 람보르기니, 애스턴 마틴 이런 차들을 만들 수 있는 엔지니어나 테크니션은 귀하잖아요. 람보, 페라리, 맥라렌도 모터로 가겠지만 지금 팔려있는 차들은 그 누군가는 고쳐야 돼요. 그 누군가는 레이스를 나갈 거고 그 누군가는 레이스 엔지니어나 레이스 테크니션이 필요한데 저는 그 구성원에 너무 보배 같은 역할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빨리 패러다임이 확 바뀌었으면 좋겠다. 차량 살펴보러 가시죠. 채 왔는데 역시나 테슬라, 전기차의 갑본, 근본. 테슬라를 본 다음부터는 전기차를 평가하는 모든 기준이 테슬라가 돼요. 테슬라. 저 테슬라 같은 경우 지금 멤버를 만드는 이 형상도 삼각형 형태로 가 있어요. 일반 내연기관 베이스로 전기차를 만들었던 회사들은 서브 프레임이라 그래서 이제 여기 프레임을 요 프레임이랑 요 포인트랑 연결을 하려고 하고, 요 포인트의 시작이랑 요 포인트의 끝을 이렇게 직선으로 가려고 해요. 내연기관 차들이 그렇게 설계를 했기 때문에 내연기관 차들은 여기에 엔진이랑 미션이 내려와야 돼서 우물정자 프레임을 되게 선호해요. 그래서 그 우물정자 프레임 설계를 기본으로 해서 모든 자동차를 그 설계 기준으로 차를 만들었기 때문에 내연기관을 만들었던 역사를 가진 모든 브랜드는 아직도 전기차에 와서도 사각형 우물정자 프레임을 선호합니다. 자동차를 처음 만드는 테슬라는 처음부터 이렇게 설계를 했어요. 삼각형인데 뒤에가 또 묶여있지도 않아요. 이런 설계를 테슬라만 6년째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만들었을 때 이제 전체적인 구조적인 강성이 굉장히 뛰어난 강점을 가져갈 수가 있고, 이 모터 유닛을 고정하는 요 포인트에서만 그냥 이렇게 모이다 보니까 구조적인 강성이 굉장히 뛰어나요. 그러니까 구조적인 강점을 되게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게 이 subframe을 안으로 넣는 행위. 엄밀히 따지면 얘는 지금 메인 프레임이라고 봐도 될 정도로 굉장히 볼륨이 두껍고 위아래로 용접돼서 하나의 봉 형태로 이렇게 삼각형을 구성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앞에 또 정면 충돌을 대응할 수 있는 파이프의 프레임이 또 추가가 돼 있어요. 모델 3랑 테슬라 말고는 저는 이런 구조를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런 구조를 저는 무조건 좋다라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실제로 지금 나오는 모든 전기차들이 이런 커넥터 정비할 때 전혀 이 손이 거부감이 없이 손이 아주 크게 들어갔다 나왔다 할 수 있어요. 근데 지금 테슬라는 마치 롤스로이스에다가 12기통 자연흡기 엔진을 때려 박은 것처럼 되게 타이트하게 패키징을 되게 잘 해놨어요. 근데 이렇게 패키징을 잘하는 귀재들이 숨어있는 데가 모터스포츠인데, 전기차의 이제 근본은 제가 봤을 때 테슬라다. 내연기관 차들 또 하체를 설계할 때 구조적인 삼각형을 고의적으로 만들어요. 그게 대표적인 게 이제 이런 하체의 arm도 V자로 삼각형 형태를 가져가고, 위에 이제 wishbone이라고 하는 저 upper wishbone도 삼각형 형태를 띠고 있어요. 그래서 구조적인 강성이 필요한 부분은 다 삼각형으로 간다. 테슬라는 subframe도 삼각형, 앞쪽에 추가되는 보강 브릿지도 삼각형 형태로 다 보강돼 있어요. 그래서 하체는, 전기차 하체의 정답은 저는 테슬라라고 생각을 해요. 모든 브랜드들이 가야 될 메인 프레임이라고 하는 이 철판이 들어가는 이 부분을 총 시스템 부품을 300개 이상 줄일 수가 있대요. 그래서 기가 캐스팅으로 찍었을 때 부품의 수도 줄어들지만 차의 전체적인 강성은 엄청나게 높아져요. 그게 이제 기가 캐스트의 장점. 뒤쪽에 가서는 이제 기가 캐스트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앞쪽은 얘는 이제 중국 생산이다 보니까 기가 캐스트가 적용되지 않은 모델이에요. 그래서 앞쪽은 unibody 형태를 띠고 있는데, 앞쪽이 그래도 저는 칭찬하고 싶다. 되게 이상적인 하체 설계라고 생각을 해요. 전기차 중에 테슬라보다 하체에서 크게 감명 깊었던 차는 없어요. 폴스타가 있다. 폴스타. 근데 폴스타는 1년 판매량이 테슬라 하루 판매, 네, 그렇다고 해요. 테슬라 같은 경우는 그냥 원래 가지고 있는 arm의 길이도 길게 가져갈 수 있지만 knuckle이 가져가야 되는 구조적인 강성이랑 설계 방향 역시도 되게 모터스포츠에서나 볼 법하게 설계가 되어져 있어요. 휠 안쪽으로는 아무런 제약이 없어서 휠의 사이즈랑 림폭을 특이한 제약 없이 계속 키울 수 있는 게 테슬라. 일반 내연기관차 베이스로 만든 차들은 보면 이 림폭을 안쪽으로 가져올 수가 없어요. knuckle의 상단 부분이 이제 간섭이 생기고 조인트라고 하는 부분이 이미 휠의 센터에 물려 있어요. 그래서 더 안쪽으로 가지고 올 수 없는 구조적인 설계가 있어요. 테슬라는 아예 그게 격이 달라요. 그래서 원래는 물리는 부츠 포인트가 제일 가까워야 되는 놈이 제일 멀고, 제일 멀어야 되는 tie rod steering rack이 물리는 요 조인트는 제일 안쪽에 가서 물려 있어요. knuckle의 정중앙에서 이 핸들을 제어하기 때문에 지금도 보면 바퀴의 정중앙에서 steering rack을 제어하고 있어요. 스티어링의 이 반응성이나 그리고 조향성, 바퀴가 눌렸을 때 들어갔을 때 조향의 이질감이 없는 게 테슬라.
그리고 코너에 CP를 찍고 탈출하고 나왔을 때 보통의 차들은 운전자가 요구하지 않는 요 모먼트가 생겨요. 그게 이제 이 타이어의 중심축이 쇼크이 눌리면은 안쪽으로 들어오고 쇼크이 퍼지면 바깥쪽으로 벌어지는 형태. 그래서 쇼크이 눌린 상태에서 코너를 탈출하고 나오면서 쇼크이 펴질 때 tread의 kingpin offset이 자꾸 변해요. 차를 쓸데없이 자꾸 쥐어 흔드는 그런 일을 하는데 테슬라는 없다. knuckle을 이제 만들고 이루어지고 있는 형태가 다 삼각형이에요. knuckle도 삼각형, arm도 삼각형, 그리고 knuckle을 지금 실제로 지지하는 요 포인트들이 다 삼각형. 그래서 구조적인 강성은 테슬라한테 논할 수 있는 브랜드는 저는 아직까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신형 롤스로이스 스펙터보다 얘가 하체 구성 더 뛰어나요. 크기도 그렇고 포인트도 그렇고. 스펙터는 실제로 떠보면 그냥 롤스로이스 내연기관 개조 전기차 같은 느낌이에요. 얘는 아예 그냥 전기차. 그 뒤쪽은 보면 원래 이제 티타늄 쉴드라 그래서 티타늄 방패가 있었는데 그게 없어졌고, 그리고 얘는 이제 기존 모델 3랑 다르게 cell to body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cell to body라는 게 배터리 팩 자체가 차체 역할을 하는 거. 그래서 얘는 배터리 팩을 내리면 실내가 다 보이는, 좀 특이한 거는 이 배터리 팩에 시트 레일이 고정되어 있습니다. 운전자들이 진짜로 배터리 위에 앉아 있는 거예요. 이 전 모델도 그랬지만 이제 모델 3 이후에 변경된 건 cell to body로 바뀌었다. cell to body로 가면서 부품의 공정수도 좀 줄어들고 조립의 단계도 조금 줄어들 수 있고, 근데 장점은 이제 바디 강성이 매우 좋아진다는 거. 단점은 이제 일부 포인트 하나 콕 찍으면 무조건 폐차입니다. 수리가 안 돼요. 수리가 안 되고, 그리고 지금 미국에서 생산하는 모델 Y도 앞쪽 프레임을 기가캐스트로 뽑아내기 때문에 앞쪽 역시 프레임 사고가 있으면 폐차합니다. 그러니까 모델 Y 주니퍼 이제 미국 생산은 앞쪽도 기가캐스트입니다. 똑같이 주니퍼로 판매되고 있어요. 플랫폼이 바뀐다고 해도 우리는 그냥 모델 Y야. 이걸 고수하는 게 좀 멋있는 것 같아요. 앞쪽은 기가캐스트가 아니고 그냥 스틸 프레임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메인 프레임이 스틸이고 subframe도 스틸이고 하체는 풀 알루미늄으로 도배가 되어져 있다. 타이 로드 대도 이제 알루미늄. 위에 upper wishbone만 이제 스틸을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그거는 굳이 나쁘게 보진 않고 저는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데, 기존 모델 Y보다 upper wishbone은 더 안 좋아져 가지고 저건 좀 개선할 여지가 조금 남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좀 기존 제작 회사들이랑 아예 다르다라는 걸 볼 수 있는 게 또 여기 메인 프레임 안에다가 우레탄 폼을 충전해 놨어요. 우레탄 폼을 충전해 놔서 프레임 전체 안쪽에는 코팅이 아니라 우레탄 폼이 싸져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철판이 떨거나 뭐 흡차음이나 이런 것도 역시나 많이 개선을 하려고 했던 모습이 보여요. 좀 특이한 거는 여기에 보면 이제 형광색으로 마킹이 한번 되어 있고 회색으로도 마킹이 한번 되어 있는데, 미국에서는 이거를 컴퓨터로 빠르게 스캔을 하면서 불량인지 아닌지를 판단한다라고 해요. 중국 생산 같은 경우는 그거보다 기계를 써서 점검하는 것보다 사람이 워낙 많다 보니까 그냥 사람을 사람한테 일을 시키는 거예요. 최첨단 설비를 중국 내에다가 두는 것도 조금 기술 유출이나 이런 위험성이 있다 보니까, 그리고 인건비가 더 싸다라고 계산이 되니까 사람이 더블 체크하게, 용접된 부분은 전부 다 두 명의 작업자가 용접이 제대로 됐는지 더블 체크를 한 흔적이 있어요. 이게 좀 이색적이다. 그리고 테슬라만 사용하는 이 노드락이라는 와샤가 있어요. 이건 테슬라만 사용하는데, 테슬라가 이제 스페이스X나 우주항공도 하다 보니까 이게 우주항공에서 사용하는 와셔거든요. 와셔. 엄밀히 따지면 이 와셔 하나가 한 3,000원에서 10,000원 정도 해요. 하나에. 이게 현대기아나 벤츠였으면 자체적으로 이 와셔를 만들었을 거예요. 이게 미국에서 나오는 노드락 와셔를 적용한 거죠. 이건 저희가 지금 구매하려고 해도 한 15,000원, 20,000원 정도 합니다. 노드락 와셔는 아무리 큰 하중으로 강한 진동을 줘도 풀리지 않는 특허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주항공에 많이 쓰인다. 일론 머스크가 스페이스X를 관여하면서 자동차에도 접목시킨 거 아닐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근데 테슬라 출고차들이 휠이 풀리는 불량이 좀 있어요. 그거는 대륙에서 온 형들만 이제 휠 너트가 풀리는 문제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양산차에서 볼 수 없는 휠 스크래치가 4개가 다 있어요. 4개가 전부 다 휠 기스가 엄청나게 나 있어요. 그 말인즉 타이어를 전용 타이어 rack에 보관하는 게 아니라 이런 맨바닥에 그냥, 미국 생산은 이게 아니다. 또 그렇게 하고 뒤로 가시죠. 뒤로 왔는데 뒤에 하체 역시 테슬라가 최강입니다. 우주 최강 기업이에요. 그냥 뒤에도 lower arm이 딱 센터에서 시작하는 거는 저는 전기차는 테슬라뿐이 본 적이 없어요. 뒤에 subframe이랑 메인 프레임이랑 전부 다 너무 완벽한 하체 설계 같다라는 생각. 그 뒤에 knuckle은 뭐 완전 별을 만들어놨어요. 별. 하체의 구성이랑 이 링크의 방향이랑 모든 게 이제 여유가 있다 보니까, 여유가 있다는 게 subframe이 여기서 시작하니까, 중심에 있는 subframe을 사용하다 보니까 하체의 arm을 그냥 설계자가 원하는 방향대로 다 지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독일차랑 영국차들에서 볼 수 있는 기형학적으로 생긴 control arm이 있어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하체를 보면은 이상한 방향으로 막 꺾여서 이 포인트에 가서 물려 있는 걸 많이 보실 텐데, 그게 꺾여 있는 이유가 이 포인트는 정해져 있고 그 포인트로 가는 길에 장애물이 너무 많다 보니까 막 기형학적으로 꺾여 있거든요. 근데 얘는 자기가 원하는 포인트에 직선으로 갈 수 있는 설계를 해놓은 거예요. 이 arm의 두께도 굉장히 얇게 가져갈 수가 있어요. 얇게 가져갈 수가 있는 게 이제 힘의 전달 방향이 똑바르니까 꺾었을 때 arm은 더 두꺼워져야 돼요. 힘의 전달 방향이 똑바로 전달되다 보니까 그냥 다 스트레이트로 얇게 설계할 수가 있는 강점을 잘 살린 하체다. 양산차 하체 정석을 보여주는 방법이다. semi trailing arm이나 이렇게 저렴한 하체 세팅을 하지 않았어요. 완벽한 multi-link에 누가 봐도 그냥 구조적인 안정성이 뛰어나 보이는 knuckle, 그 knuckle 사이즈도 그냥 휠을 전체적으로 꽉 채울 수 있을 정도로 엄청 거대한 knuckle 사이즈. 뒤쪽 traction이 굉장히 안정적인 이유도 이런 설계가 기본 베이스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테슬라는 원체 이 subframe을 설계를 잘하는 회사로 저는 알고 있어서 프레임 설계도 그렇고, 그리고 프레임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가캐스트라고 했던 프레임이 요겁니다. 요게 다 풀 알루미늄으로 된 메인 프레임이에요. 전부 다 알루미늄으로 된 메인 프레임을 사용하고 있는데, 여기서부터 이 안쪽까지, 엄밀히 따지면 테슬라의 기가프레스는 이 안쪽에서 시작해가지고 이 범퍼가 끝나는 부분까지 원피스예요. 사고 나면 못 고칩니다. 판금이나 dent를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알루미늄 하나의 캐스팅으로 빵 찍어낸 방식이라 유연성이 없어요. 어느 정도 일정 피로도 이상 누적되면 그냥 부서져 버리기 때문에 수리가 안 됩니다. 근데 기가캐스트의 장점은 부품이 one piece다 보니까 구조적인 강성을 굉장히 높게 가지고 할 수가 있어서 후면 충돌이나 이런 데 굉장히 강하대요. 강하고 생산 스피드 빠르고, 뒤에 와서 보면 이제 테슬라 미국산이랑 중국산이랑 다른 게 이 밸런스 납이라고 하죠. 저희가 거의 한 두 줄을 붙여놓은 것 같아요. 테슬라 미국 생산은 저걸 정말로 납을 사용해요. 납. 저거는 쇠예요, 쇠. 테슬라 미국 생산은 밸런스 납이 42g이 안 맞으면 42g만 딱 잘라서 붙여놓는 형태예요. 근데 테슬라 정품 그 밸런스 납도 한 줄에 15,000원이에요. 요만큼에 15,000원. 좀 비싸다. 근데 저거는 한 박스에 15,000원. 미국 생산이랑 중국 생산이랑 저 밸런스 납도 다르다. 근데 차량의 전체 완성도는 미국이나 중국이나 큰 차이는 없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본사에서 다 나와서 관리 감독하기 때문에 퀄리티 컨트롤은 잘 되지 않을까. 근데 이제 소재의 차이는 있다. 뒤쪽 와서 뭐 크게 바뀐 건 없고, 브레이크 시스템이 드디어 전자식 브레이크로 바뀌었다는 거. 테슬라는 이 전자식 브레이크 이전에는 브레이크 페달을 밟으면 무조건 바퀴에 유압을 전달하는 방식이었어요. 테슬라의 접근 방식은 그러면 무조건 브레이크를 밟으면 손해니까 운전자가 브레이크를 안 밟게 만들자 해서 이제 one pedal drive를 했는데, 그게 이제 유럽이랑 미국이랑 우리나라에서 큰 문제가 없었는데 중국에서 대박이 땄어요. 중국 사람들이 이제 페달 오조작으로 테슬라로 자꾸 사람을 치고 막 이러니까 중국 정부에서 법으로 너네 자꾸 one pedal driving 강조하지 마라, 회생제동 조정할 수 있게 법을 개정해 버렸어요. 테슬라 때문에. 테슬라도 드디어 one pedal driving을 강제할 수 없다 보니까 전자식 브레이크를 적용해서 운전자가 요구하는 감속도 값이 입력되면 그 정도 감속도는 모터로 할 수 있으면은 회생제동, 근데 운전자가 요구하는 감속도 값이 너무 많으면은 물리 브레이크, 요렇게 이제 바뀐 거예요. 근데 테슬라는 지금 제가 한 7년, 6년째 보고 있지만 신차가 나올 때마다 계속 바뀌어요. 지금 얘도 뒤에 저 플로어 패널이라고 하는 플로어 커버가 포르쉐보다 더 잘 해놨어. 웬만한 슈퍼카들한테서나 볼 수 있는 플로어 커버 디자인에, 그리고 하체 arm을 전부 다 숨겨놨어요. 저 플로어 커버가. 그래서 숨길 수 있는 모든 arm을 다 숨기는 게 저 언더커버가 진짜 제 역할을 하고 있어요. 테슬라 초창기만 해도 그냥 여기만 요 정도 막는 형태? 그 정도로 끝냈는데 얘는 뭐 계속 업그레이드 되고 있어요. 근데 차값은 안 올려요. 그게 이제 진정한 테슬라의 매력 아닐까. 여기까지 하고 내려서 outro 하시죠.
네, 이렇게 모델Y 주니퍼 같이 살펴보신 데는 이제 런치 에디션 7,300만 원짜리고, 똑같은 하체 퀄리티나 하체 마무리를 4천만 원 후반대에서도 만나볼 수 있다. 저는 이만한 전기차는 지금까지 나온 적이 없기 때문에 비교 대상이라고 하는 아이오닉, 그 다음에 폴스타, 무조건 이 차긴 해요. 저는 직접 구매를 한다고 하면은 고민도 안 할 것 같아요. 많이 사라고 하면 꼭 씨발 무슨 돈 받은 것 같잖아. 아무튼 저는 개인적으로 강력 추천드리는 모델이에요. 안전성이나 주행거리나 뭐 편의 장비나 편의 시설이나 뭐 업그레이드 된 것도 이제 완전 신차 느낌으로 탈 수 있는 차니까 전기차 중에 살 수 있을 때 사셔라. 모델Y 1억 찍었던 거 다들 기억하시죠? 올라갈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표님, 디자인은 어떠세요?
디자인 약간 그 현대 소나타. <laughs>